안녕하세요. 사랑하는데 나이가 필요 없고 행복해지는데 몇 살인지는 상관없고 즐겁게 사는데 젊고 늙음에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단지 나이만 다를 뿐입니다. 마음은 다를 게 없고 사는 날까지 가장 중요한 건 행복한 사람으로 사는 거더라 합니다. 우리 모두 행복하시기를 바라는 데크드림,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공간을 창조하고 아름답고 생활의 편리함을 추구하고 힐링의 공간과 추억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데크드림 박정화의 데크 이야기를 시작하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현장에 대한 이야기를 간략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현장은 양평군 서종면 도장리 전원주택에 SPF를 사용하여 난간을 시공하는 5일차로 아침에는 비가 억수로 와서 작업을 못하고 오전 10시부터 작업을 시작한 5일차로 난간을 마무리하고 화분 선반과 포도나무 지지대를 서비스로 설치 후 오염된 방킬라이데크를 물걸레로 엄청 깨끗하게 청소 후 본텍스 데킹 오일을 1차 도료하는 후기입니다. 데크 시공의 원칙 데크드림, 데크 이야기는 전편에 이어 난간재인 SPF 구조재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로 하겠습니다. 궁금하시죠? 궁금하시면 500원입니다. 댓글에 말로만 500원을 보내주시면 제가 500원씩 적립하여 10만원 적립 후 뜻깊은 곳에 기부하기로 하겠습니다. 구조재는 미국, 캐나다, 유럽 등 그레이딩 기관의 등급 규정에 의해 관리되고 있으므로 반드시 등급 마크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쉽게 말해 가벼우면서 강도가 충분히 나오는 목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장 과정이 짧은 편이라 비용도 저렴하고 산림지역에서 필요한 크기까지 자란 나무를 자동화 시설을 거쳐 제재목으로 나오게 됩니다. 참고로 벌목과 동시에 식목이 이루어지기에 산림의 황폐화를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실제로 보면 작물을 심는다는 개념으로 대규모의 산림 작업이 운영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침엽수들은 활엽수에 비해 세포 간의 공극이 큰 편입니다. 목재 관련 법인인 캐나다우드에 의하면 SPF는 경쟁력이 있는 비용과 높은 강도 대비 무게 비율로 인하여 주거 및 산업용 건축에 이상적이라고 합니다. 북미에서 거의 모든 단독주택의 구조 방식이 건축 시공 공법에서 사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 번의 건조기 과정을 통해 목재를 가공합니다.
제재목들은 건조까지 마치면 포장 처리되어 납품됩니다. 사실 우리나라는 활용 가능한 임업 자본이 풍부한 편이 아니라서 대부분 수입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경량 목조주택은 대부분 북미에서 수입되는 자재를 사용하고 있고, 일본식 주목의 경우에는 일본에서 한옥에 쓰이는 더글라스 역시 수입입니다. 국내에서 목재를 생산하는 업체의 경우에는 원재는 수입품이고 가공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가공품을 수입한다는 것보다는 더 비싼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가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포장 처리된 자재들은 포장을 유지한 채 바다를 건너서 현장에 도착합니다. 다만 산림청을 중심으로 국내 목재 생산 및 활용 방법에 대한 연구자료가 나오고 있으며, 국내 목재를 일정 정도 사용하는 경우가 정부 지원에 있는 경우가 있답니다. 저희 데크드림은 적당한 가격에 시공하고 있습니다. 싼 것을 원하시면 다른 곳에서 해주세요. 저희는 싼 거는 안 합니다. 왜냐고요? 싸게 하려면 뭔가 빠져도 빠져야 하니까요. 목재가 나쁘다든지, 철물을 사용 안 한다든지, 스테인을 싼 걸 쓴다든지 무엇인가 빠져야 인건비가 나오니까요. 먹고는 살아야 조금이라도 정성을 들여서 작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조금만 더 쓰세요. 한 번의 선택이 10년을 좌우합니다. 옛말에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이유가 있으니까 싼 것입니다. 기술이 완성되면 예술이 시작된다라는 문구가 생각나는 오늘의 작업이었습니다. 변기 안에 10원짜리가 빠졌을 때 수수방관입니다. 변기 안에 500원짜리가 빠졌을 때 자포자기입니다. 변기 안에 1000원짜리가 빠졌을 때 우왕좌왕입니다. 변기 안에 5,000원짜리가 빠졌을 때 안절부절입니다. 변기 안에 1만원짜리가 빠졌을 때 이판사판입니다. 변기 안에 10만원 수표가 빠졌을 땐 사색별단입니다. 잠시 웃으시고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데크드림의 구호인 제품보다는 작품이라는 구호를 외치며 오늘도 하루 힘차게 파이팅입니다.